모든 걸 다 놓고 싶다는 생각이 문득 들 때가 있죠. 숨막히는 현실에 짓눌려 한 걸음 내딛는 것조차 버겁게 느껴질 때 말이에요. 그럴 땐 잠시 멈춰서서 숨을 고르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누구나 그런 순간을 겪으니까요. 힘들 땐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괜찮아. 잠시 쉬어가도 돼. 쉴 새 없이 달려온 당신, 잠시 멈춰선다고 해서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어요. 오히려 잠시의 쉼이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힘들 때 위로가 되는 명언들을 떠올려보는 건 어떨까요? 자신을 믿으세요. 그러면 무엇이든 가능해질 거예요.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으려 노력하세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성공은 넘어지는 횟수가 아니라 다시 일어서는 횟수에 달려 있다는 말처럼요. 에밀리 디킨슨은 희망은 날개 달린 것이라고 노래했죠. 희망은 아무리 힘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지탱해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희망을 잃지 마세요. 당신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잠재되어 있으니까요. 그동안 수고했던 자신을 토닥토닥 다독여주세요. 작은 성취에도 칭찬을 아끼지 마세요. 당신은 충분히 잘 해내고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잘 해낼 거예요. 삶이 지치고 힘들 땐 잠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휴식을 취하세요. 힘들 땐 잠시 쉬었다가도 괜찮아요. 오늘은 당신의 남은 인생 중 첫 번째 날이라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당신을 좋아할 수는 없어요. 타인의 평가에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당신은 그 자체로 소중하고 아름다운 존재니까요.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세요. 그것이 행복의 시작이에요. 랄프 왈도 에머슨은 말했습니다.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잃으면 온 세상이 나의 적이 된다. 헨리 포드는 이렇게 말했죠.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믿는 대로 될 것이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당신은 무엇이든 해낼 수 있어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당신에게 따뜻한 위로와 격려를 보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그리고 이 또한 지나갈 거예요. 힘내세요. 당신의 빛나는 미래를 응원합니다.